안녕하세요. 축구 문화 예능 컨텐츠 뚱카입니다. 저에게도 드디어 봄이 오나 봄. 제 옆에는 이렇게 아리따우신 소녀 한 분이 와 계십니다. 축구에 늦바람이 분 태권 소녀를 모시고 이야기를 해볼 텐데, 먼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뚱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태권도 전공을 하고 있고 지금은 아이들 지도를 하고 있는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후!
사실 저는 축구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근데 이제 늦바람이 들어가지고 제가 남자친구는 없는데 네, 축구랑 연애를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없으세요? 어떤 계기로 이렇게 축구에 늦바람이 부셨나요?
제가 영국을 갔었어요. 네, 태권도 세미나 때문에 갔었는데 이제 거기서 관광지로 토트넘 구장을 딱 갔습니다.
어...
근데 제가 그 구장을 밟는 순간 아우라가 이렇게 깔린 거예요, 잔디에. 이거는 한국 가면 축구를 해야겠다.
일단은 제가 이제 태권 소녀라고 소개를 했잖아요. 태권도를 뭐 얼마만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일곱 살 때쯤에 했다가 이제 중학교 때 잠깐 쉬고 다시 시작해서 한 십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십 년 동안 하시면서 그냥 취미 생활로 한 게 아니라 선수 생활도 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엘리트를 계속 한 게 아니라 취미로 시작했다가 이제 지도자 했다가 선수까지 한 케이스거든요.
사실은 제가 맞아도 별로 안 아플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게 다른 채널에서 발차기로 몇 번 이렇게 나오셨던 걸 제가 봤어요.
네, 맞아요. 제가 지금 요즘에 여러 유튜버들의 엉덩이를 차러 다니고 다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식상해서 안 할 건데,
네.
와, 교통사고 난 줄 알았어. <laughs>
제 발차기를 맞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오세요.
지금은 그러면은 지도자로서 어떤 역할을 수행도 하시고 있고 별도로 축구 관련된 무언가를 하고 계시나요?
네. 제가 아침마다 이제 축구단에 나가고 있거든요.
조기 축구?
아니요. 서대문구 여성축구단에 얼마, 나간 지 얼마 안 됐는데 거기서 이제 한 시간 기본기 하고 한 시간 게임 뛰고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주시고 계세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나가서 배우다 보니까 이제 축구에 대해서 더 빠지게 된 거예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두 달 차, 세 달 차 됐는데 다음 달에 우한 폐렴 때문에 휴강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달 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계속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엉덩이가 지금. <laughs> 아무래도 <laughs> 왜요? 왜요?
아니, 오빠 눈에 눈물이 고여있어.
아닌데? 아니, 아닌데? 아닌데? 눈 비벼서 그런 건데?
거울 좀 보고 있어.
아무래도 운동을 하셨으니까 어, 뭐 두 달 남짓 지금 배우셨지만 다른 사람보다는 좀 빨리 치고 나갈 것 같은데 가장 자신 있는 거.
네. 칭찬은 항상 듣고 있어요. 저 슈팅.
그러면은 가장 어려운 거는 뭐예요?
어, 상, 수비? 제가 공격을 하거든요, 주로. 근데 이제 수비를 할 때 상대방이 골을 가, 공을 갖고 있잖아요.
오, 네.
여기서 어떻게 공을 뺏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항상 저도 모르게 발이 나가요.
아,
이걸로 맨날 하루에 한 번은 꼭 듣거든요, 피드백을. 네.
공격수는 수비수의 발만 보고 있으니까 발 나오는 순간 그냥.
맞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다른 데서도 배우고 있으신 것 같은데.
네, 지금 풋볼이라는 축구 채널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우리 티아고 킴님께 영상 편지.
오빠, 저 여기 채널에 나왔어요. 아, 저 이런 거 어색해요, 영상 편지.
오케이. 아, 어차피 그거 다 카트할 거예요.
부모님한테도 안 하는데.
부모님에게 영상 편지.
엄마, 아빠, 내일 모레 이사니까 몸조리 잘하고 이사 잘 하자.
부모님과 같이 사시는구나.
아니요, 저 자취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아니요.
왜요? <laughs>
지금 이렇게 들어보면은 축구를 하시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재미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은데, 혹시 축구 보시는 것도 좋아하세요?
솔직히 말하면은 전에는 대한민국 경기를 뛴다 하면 이제 치킨집 가서 딱 맥주 시켜놓고 전에는 그랬는데 제가 축구를 배우고 나서부터 남자들이 그러잖아요. 이 팀은 재미가 없다, 이 팀은 재미가 있다.
음.
근데 그거를 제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아프리카 티비에서 중계도 하, 하, 해주시니까 보기는 하거든요.
축구 관심 가지신 지가 지금 불과 몇 달 안 됐잖아요.
네.
혹시 좋아하는 팀이나 선수가 있으세요?
당연히 손흥민 아닐까요?
아, 손흥민.
네.
그러면 손흥민을 좋아하고 팀은?
팀은 없어요.
아, 또 없어요.
<laughs> 네.
어떤 스타일의 팀을 좋아하시게 될 것 같아요?
수비적인 팀보다는 뻥 뚫린? 네, 시원시원하고 막 재밌게 막 경기 푸는 그런 팀들.
시원시원하게? 리버풀로.
뭐라고요?
리버풀.
풀이요?
일단은 저희가 인터뷰만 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조금 퍼포먼스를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축알못 테스트.
축알못 테스트요? 설마 제가 아는 그 축구 알지 못하는 이러면 좀 살짝 기분이 나쁜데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어... 총 다섯 가지의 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제가 말로 설명하면 좀 길어지니까 바로 요겁니다.
요겁니다.
<laughs>
<laughs>
혹시 의상은 이걸로?
태권도인답게 태권도복 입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은 빨리 옷 좀 갈아입고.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여기서 갈아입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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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짜잔!
어, 굉장히 인간 변기 같아.
아, 막 변기요?
<laughs> 축구를 이제 앞으로 좋아하시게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유명한 선수들의 이름 정도는 또 딱 봤을 때 아셔야죠.
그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 다 맞추세요.
아, 근데 진짜 다 맞춰도 되는 거죠? 네.
주적 없다니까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단계 인물 초성 맞추기 게임을 진행할 거고요. 총 다섯 개의 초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삼 초 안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섯 개를 다요? 삼 초?
아니죠, 하나씩.
아, 하나씩?
네. 자, 첫 번째, 짠! 하나, 둘, 정답!
메시!
자, 두 번째 바로 갑니다. 짠! 하나, 둘, 땡!
봐주셈! 봐주셈! <laughs> 아! 설마! 박지성?
그렇죠.
아.
봐주세요. 자, 갑니다. 세 번째, 짠! 하나, 둘, 셋!
왜 웃죠? 왜 웃죠? 둘, 셋, 땡!
아, 너무 음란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저기 리버풀의 선수 중에 지브럴 시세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이런 문제 왜 말을 해주셔? 아, 근데 오빠 왜 웃어요?
웃으니까.
<laughs>
<laughs> 자, 자, 몇 번째죠? 네, 네 번째가?
세 번째.
자, 네 번째 문제. 짠! 하나, 둘, 셋, 땡!
나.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삼 초가 왜 이렇게 빨라요?
자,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땡!
누구디? 누구디?
<laughs>
<laughs> 아, 안 돼!
날강두.
날강두요?
자, 여기서 이제 축알못의 어떤 그런 레벨이 조금 보이죠. 마지막 문제 할 의미가 없는데 일단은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짠! 하나, 둘, 셋!
아브라히모비치!
땡!
왜요? 아, 맞잖아요!
<laughs> 방금 뭐라 했는데?
아브라, 아, 보여줘봐요. 아브라할 모비치.
제가 맞다 틀리다 말 안 할게요. 댓글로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계 총 다섯 문제 중에 한 문제 성공하셨습니다. 탈락!
제가 봐드린 겁니다.
아, 그래요?
네.
그치.
연기한 거예요, 또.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그럼 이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단계는 제가 보여주는 사진에서 축구 선수를 찾으면 됩니다.
아, 오케이. 아, 딱 보면 딱 나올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첫 번째, 짠! 하나, 둘, 셋, 땡!
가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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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연습 문제, 연습 문제.
아, 죄송해요. 제가 연습 문제를 안 갖고 왔어요. 딱, 딱.
아, 이거 아니에요. 우리 승우 여기 있는데. <laughs>
첫 번째 문제 틀렸습니다. 괜찮아요. 과반수만 넘으면 되니까 다음 두 문제를 맞추시면 돼요. 준비되셨나요?
네.
자, 갑니다. 자, 자신감.
아, 이거 자신감 있어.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짠! 하나, 둘, 셋, 땡!
첫 번째! 아, 왜? 아, 다 넣죠, 여기. 예?
아니, 어떻게 데이비드 베컴인데.
아, 어떻게 알아요? 어! <laughs> 데이비드 베컴.
제가 봤을 때는 문제를 더 해도 되나 싶은데
아, 근데 운동선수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세 번째 문제는 좀 어렵게 갖고 왔거든요. 왜냐면 첫 번째, 두 번째는 무조건 맞출 줄 알고 세 번째를 맞 찍어서라도 맞추면 이 단계 통, 아니요, 통, 통과.
그러면 업, 업기 갑시다. 이거 없던 거. 앞에 있던 거 통, 통과할게.
오케이? 갑니다. 잘 찍으세요. 이거 웬만한 남자들도 못 맞춥니다. 짠! 하나, 둘, 셋, 땡!
가운데! 왜? 아, 왜? 또 왜요?
자, 축알못 테스트 지금 두 번째까지 왔는데 일, 이 단계 다 통과를 하지 못하셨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총 다섯 단계가 있고 과반수만 넘으면 축린이가 되는 거니까요. 다음 문제는 어, 제가 또 재밌는 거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맞고 틀리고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예상을 했어요. 다 틀릴 줄 알고. 그냥 세 번째는 그냥 좀 쉬어가기. 이름하여 축구선수 이상형 월드컵.
우!
잘생긴 사람 뽑아왔나요? 제가 또 눈이 높아요.
아, 그래요? 어, 저는 몇 점인가요?
네, 제가
자, 우리가 축구 테마니까 어, 꼭 외모만이 아니라 외모도 물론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축구 실력 가지고도 준비를 했고 어, 여러 가지를 준비했어요.
네.
그래서 원하시는 선수를 픽하면 되고, 이 삼 단계의 핵심은 우리 수현 씨가 앞으로 축린이로서 살아가면서 어떠한 유형의 선수들을 좋아하겠구나라는 팁을 얻어가는 코너니까 아, 잠시 여러분들 첫 번째, 두 번째 답답하셨죠? 좀 쉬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준비되셨나요?
아, 준비됐습니다.
네, 자, 갑니다. 첫 번째, 짠!
빠밤.
하나, 둘, 오른쪽.
오른쪽! 네.
자, 일단은 첫 번째 날강두를 선택하셨고, 자, 두 번째, 짠! 하나, 둘, 셋!
손흥민이죠, 당연히.
야, 우리 수현 씨가 박지성을 버렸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자, 다음 갑니다.
아.
이 선수들을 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짠! 하나, 둘, 셋!
저 왼쪽.
야, 화이팅!
왜요?
리버풀 선수.
아, 그래요?
자, 다음 갑니다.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짠! 하나, 둘, 셋!
<laughs> 오른쪽!
야, 화이팅! <laughs> 자, 카카.
와, 와, 나 진짜 선수인 줄 알았어. 와.
카카와 뚱카 중에 뚱카를 선택하셨습니다. 아, 제가 카카를 이긴 거죠. 아까 외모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는데. 자, 다음 가겠습니다. 짠! 하나, 둘, 셋!
왼쪽!
호라이드! 자, 다음. 아, 이 선수도 모를 것 같은데. 짠! 하나, 둘, 셋!
오른쪽!
아니! 아니, 즐라탄을 저기 롤모델로 삼으면서 왜 즐라탄을 안 뽑아요?
아, 그래도 애국심.
자, 갑니다. 짠! 하나, 둘, 셋!
왼쪽!
왼쪽 누구죠?
안정환.
어, 다행이다.
맞죠?
<laughs> 마지막 갑니다. 짠! 하나, 둘, 셋!
오른쪽! 이강인! 이강인은 제가 날아라 슛돌이 때부터 다 봐서.
원래는 이제 이상형 월드컵이라는 게 이렇게 쭉쭉쭉 해가지고 한 명을 뽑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어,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취향 정도만 우리가 알아가는 차원에서 어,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몸을 쓰는 겁니다.
아, 좋아요.
자신 있죠? 이제는 약간 반전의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 단계는 바로 리프팅 열 개 하기.
아, 제가 또 보톡스 이런 거 맞고 있거든요.
어떻게 좀 줄일까요? 아, 맞아요. 축알못이니까 좀 많이 줄여도 되겠네. 한 두 개로.
두 개는 좀 싱겁지 않을까.
일곱 개로 목표를 잡고 세 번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사 단계, 오 단계를 통과하셔야지만, 아까 싫어하셨죠? 축알못이라는 단어.
그죠?
꼭 축알못에서 탈출하셔서 축린으로서 거듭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K!
자, 총 세 번의 기회를 드릴 거고, 평소에 또 리프팅 많이 하고 계시니까 어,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신 있으시죠?
당연하다.
네, 준비되면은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꼭 사 단계 통과하시기를 제가 간절히 옆에서 바라겠습니다.
도전!
아! 야, 오, 깜짝이야. 한 번에 되는 줄 알았어.
도전.
네, 천장이 너무 낮아요. 이, 이것만 없었으면 진짜 저 이렇게 가서 찰 수 있어요.
아, 누가, 아니 누가 리프팅을 하지?
웃지 마세요. <laughs> 도전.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하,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한 번만.
아, 근데 좀 아깝긴 했어. 어, 딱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
그러니까 한 번만. 오케이.
어, 역시 여, 운동을 하신 분들은 이 또 승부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아, 숨차. 도전. 아!
어, 좀 약간 우울해지신 것 같은데?
동그라운드가 아니니까.
아, 원정 압박. 전혀 핑계 같지 않은 핑계로 사 단계 실패! 바로 오 단계로 가겠습니다. 뭐 사 단계까지는 그렇습니다. 틀려도 돼요. 못해도 됩니다. 오 단계가 결국에는 우리 수연님의 가장 자신 있는 거. 그쵸? 어, 발차기.
뜨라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이 바운드가 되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땅볼로도 안 되고 튀겨도 안 돼요. 바로 직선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네.
자, 그러면은 세 번의 기회 도전을 외쳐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것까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저희 배구 같은 거 하시면 돼요.
아, 도전!
오!
도전! 헤이!
와, 슛 좋다 진짜. 자, 마지막 기회.
도전! 도전을 받네요.
세, 세리머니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죠? 따네!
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이렇게 끝났어요.
이제 시작인 걸로 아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섯 단계 중에 적어도 세 단계는 맞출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왔고요. 마지막 단계인 오 단계를 맞추셔서 우리 수현 씨는 축알못으로 인정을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아, 축알못이라니.
자, 우리 축알못님 혹시 조금 아쉬우시면
아, 잠깐, 이름을 이렇게 바꾼다고요?
만약에 제가 즐라탄의 태권 발차기 슛을 보여주고 그거를 비슷하게라도 따라한다면 제가 오늘 이 모든 있었던 일을 덮어드릴게요. 다 편집해버릴게요.
통편집.
할 수 있겠어요?
네, 뭔지는 알 것 같아요.
아, 오케이. 그럼 이제 더 안 봐도 돼요? 한 번 더?
아니, 알 것 같아요.
앞으로 조금 나와주시고. 그러니까 한 가지 팁! 즐라탄은 약간 뒷걸음질 치다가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하더라고. 제자리에서 안 하고. 갑니다. 도전을 외쳐주시고.
도전.
갑니다. 오!
아!
어, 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